시빌레는 카산드라처럼 아폴론의 사랑을 거절했다. 쓸쓸한 운명을 갖게 된 처녀였다. 아폴론은 시빌레에게 자신의 사랑을 받아들인다면 무엇이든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했다. 시빌레는 모래를 한 움큼 집어들면서 제 생일이 이 손 안에 모래알 수만큼 되게 해주소서 했다. 오래 살게 해달라는 그 소원을 아폴론은 그대로 들어주었다. 하지만 시빌레는 큰 실수를 하고 말았다. 오래 살게 해달라고만 했을 뿐 살아있는 동안 영원히 젊게 해달라는 말을 덧붙이지 않은 것이었다. 해서 시빌레는 수많은 세월의 수만큼 많은 주름살을 가진 노파가 되고 말았다. 만약 시빌레가 아폴론의 사랑에 응했더라면 한 번 더 소원을 들어주었을지도 몰랐다. 하지만 시빌레는 그러지 않았고 아폴론도 시빌레의 주름진 얼굴을 모른 척했다. 오비디우스에 따르면 시빌레는 1000년을 살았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그녀에게는 인간의 운명을 점치는 예언력이 있었다. 시빌레는 동굴에 앉아 숲에서 따온 나뭇잎 한 장 한 장에 사람의 이름과 운명을 적었다. 시빌레의 동굴 안에는 이런 나뭇잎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쌓여 있었고 누군가 찾아오면 시빌레는 나뭇잎에 적힌 운명을 읽어주었다. 그러나 누가 문을 열 때 바람이 동굴 안으로 불어들어와 나뭇잎을 흩어버리면 두 번 다시 그것을 정리하지 않았다. 타르키니우스 왕가가 통치하던 로마 시대 일이었다. 어떤 노파가 9권의 책을 들고 찾아와 그걸 사라고 했다. 왕이 거절하자 노파는 돌아가 3권을 불태워버리고 나머지 6권을 들고 다시 찾아왔다. 책은 6권이었지만 값은 지난번과 같았다. 책의 수는 줄어들었는데 값은 똑같으니 왕은 더욱 어이없어하며 거절했다. 그러자 노파는 돌아가 다시 3권을 더 불태워버리고 나머지 3권을 들고 또 찾아왔다. 물론 값은 9권 때와 같았다. 노파에게서 뭔가 심상찮은 기운을 느낀 왕은 비로소 9권 값을 주고 3권의 책을 샀다. 로마인들 사이에는 그 책에 이후 로마 제국의 운명이 소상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온다. 나중에 그 책은 카피톨리움, 로마에 있는 7개의 언덕 가운데 하나, 카피톨리움에 있는 유피테르 신전의 석괴에 보관되었으며 특별히 임명된 관리가 아니면 열람할 수 없었다고 한다.
미국의 어느 시인은 처세의 지혜를 말하면서 이렇게 적었다. 이 세상 일이 시빌레의 나뭇잎 같듯이 곧은 마음으로 사는 나날은 시빌레의 서책 같은 것. 수가 적어질수록 값이 높아지므로.